네, 반갑습니다. 차백입니다. 자, 수이코인이 생각지도 못하게 중국하고 인도 그리고 미국에게 좀 관심을 많이 갖고 있어가지고 제가 오늘 영상으로 좀 다뤄드리려고 영상을 촬영하고 있고요. 수이코인이 미국, 인도, 중국에서 폭발적인 관심을 받고 있다. 현재 시가총액이 약 100억 달러로 24시간 거래량이 5억 달러를 기록하면서 글로벌 총 예치자산이 26억 달러를 돌파했다는 내용도 다뤄드릴 테니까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native stable coin 출시로 DeFi 생태계 급성장 중인데 핵심 호재로서는 10월 2일 날에 수이 네트워크 최초의 native stable coin인 USDI와 수이 USDE가 론칭이 되면서 수이 가격이 5% 상승을 했죠. USDC 통합과 연계되면서 DeFi 접근성이 대폭 강화되면서 총 예치자산은 20%나 증가되었습니다. 자, 주요 지표로는 10월 TVL 사상 최고치 8.85억 달러 달성이 되었고요. DEX 거래량 5억 달러 돌파, 코인마켓캡 커뮤니티 bullish sentiment가 90% 이상이 점치고 있다. 즉 상승을 바라보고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21 쉐어 수이 ETF 심사 진행 중이다. 그리고 지금 이 우측에 보이시는 사진이 수이의 핵심 코어 팀들이죠. 코어 팀들이 얼마나 열심히 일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반증하는 사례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미국 기관 투자자들이 관심이 급증하고 있고 수이 생태계의 성장 속도와 신뢰성은 어느 정도 입증한 상황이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자, 첫 번째 인도 시장 폭발, crypto 채택 글로벌 1위 국가가 바로 인도죠. 인도 시장에서 지금 현재 수이코인을 매우 관심 있게 바라보고 있고 2년 연속 1위인 인도가 crypto 채택 글로벌 1위 국가로 선정이 되었고요. 게임 생태계죠. 바로 E4C 인도에서 소프트 론칭을 하면서 사용자가 30% 급증을 했습니다. 그리고 수이플레이 OX1인데 handheld 콘솔 9,000대가 preorder 완판이 되었어요. 25년 상반기 출시 예정입니다. 요거는 아시겠죠? 자, 그리고 9월에는 일일 신규 계정이 92만 개가 생성되면서 18세에서 35세 젊은 층의 채택률, 즉 인도의 젊은 층의 채택률이 80%나 무려 증가했습니다. 인도 블록체인 얼라이언스는요, 수이를 scalable DeFi의 핵심 플랫폼으로 주목하고 있다. 그리고 전문가들 또한 25년 말까지 수이의 가격이 4.5달러 수준에 도달할 것으로 예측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미국 기관 투자자들의 적극적인 진입인데, 첫 번째 규제 명확성 확보, 두 번째 대규모 기관 투자, 세 번째 트러스트 확장, 네 번째 가격 반등이다. 결국에는 여러분들께서 이런 내용도 중요하지만, 자, 그레이스케일의 수이 트러스트 확장 주관으로 1170만 달러 기관 투자가 유입이 될 것이고요. 10월 말에는 대략 2.1, 2.71달러로 반등하면서 미국 거래 비중 40%가 달성이 되겠다라는 시나리오도 갖고 있습니다. 자, 실리콘밸리 VC들 사이에서는요, 수이가 이더리움의 진정한 대안으로 입소문이 타고 있고요. 코인페디아는요, 분석에 따르면 25년도에는 5달러 정도가 목표가 현실성이 있어 보인다라고 분석을 하기도 했습니다.
자, 다음은 중국인데요. 중국 생태계 열풍과 아시아 시장 장악인데 신규 프로젝트가 86개가 나왔죠. 그리고 성장률은 63%, 그리고 stable coin market cap으로는 11.5 billion 달러로 상당히 압도적인 수준을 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중국 커뮤니티는 이제 X 트위터에서 수이 기술적 우수성을 활발히 논의하고 있고요. 딥북 등의 수이 기반의 프로젝트와 연계 통해서 홀더 수가 지속적으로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즉 쉽게 말해서 중국과 인도, 미국 모두 수이코인을 관심 있게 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나머지는 이제 제가 이렇게 뭐 앞서 말씀드린 내용들을 다 정리를 해드린 건데 25년도부터 30년도 가격 전망은 이렇게 제가 뇌피셜이 아니라 리서치한 자료를 가지고 갖고 온 겁니다. 자, 여러분들 요런 내용들은요, 제가 영상은 보통 한 4에서 한 5일 뒤에 업로드를 해드려요. 그래서 텔레그램 방에 저희가 요런 내용들을 모두 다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속보적인 내용과 호재 내용 기사들까지도요. 그리고 텔레그램 방에서 그렇게만 끝나냐? 아닙니다. 현물과 선물 매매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잖아요. 그래서 저희 트레이딩 팀에서 현물과 선물도 타점을 24시간 동안 트레이딩 팀에서 제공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심지어 무료입니다. 대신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정도는 제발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텔레그램 입장 방법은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차백이라고 남겨주시거나 영상 하단에 보시면요, 댓글란 보이실 겁니다. 고정 댓글 들어가 보시면요, 저한테 직접적으로 여러 가지 이벤트를 중복 체크해서 보낼 수 있도록 링크를 만들어 놨습니다. 거짓말 조금 더 보태서 5초면은 다 할 수 있으시니까요. 부담 없이 편하게 작성해서 남겨주시면은 텔레그램방 입장부터 다양한 이벤트 받아가실 수 있도록 제가 문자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저희 가족분들하고 현물시장과 선물시장에서 어떻게 수익을 보고 있는지 영상으로 시청하고 오겠습니다. 여기까지 영상을 보신 분들은 끈기가 정말 대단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까지 시청하신 분들에게는 제가 파격적인 제안을 드려볼까 합니다. 차백이는 어떠한 금전 요구, 가입비, 참가비 일절 없습니다. 가입비, 참가비라고 하면은 구독과 좋아요만 해주셔도 됩니다. 자, 그러면 파격적인 제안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저희 채널을 구독하고 계신 패밀리 분들과 현물 혹은 선물 수익을 어떻게 보고 있는지 보여드릴 거예요. 지금 보시는 수익률은 현물, 즉 업비트 혹은 빗썸으로 매매하시는 가족분들과 같이 단타 혹은 스윙으로 가져가면서 실제로 저와 같이 수익을 보고 계신 겁니다. 적게는 하루에 8%, 많게는 20% 이상을 현물에서 수익을 보고 계신데, 물론 매일 이렇게 수익을 안겨다 드리는 건 아닙니다. 저는 무조건 기술적 분석을 통해서 분석이 끝나고 자리가 오면은 타점을 우리 가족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기 때문에 평균적으로 적게는 한 번, 많게는 세네 번 정도 타점을 말씀드리면서 같이 수익을 보고 있어요. 그리고 선물 트레이딩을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선물 진입을 위한 타점도 실시간으로 오픈해드리면서 수익을 보고 있죠.
현재 보시는 영상은 제가 실시간으로 매매하는 영상입니다. 이렇게 모든 포지션과 수익률을 오픈해드리는 이유가 뭐냐 궁금해하실 텐데, 저는 말로만 떠드는 사람이 아니라는 걸 보여드리려고 오픈해드리는 거고, 투명성 있게 오픈해드려야 우리 여러분들이 제 채널을 구독과 좋아요를 해주실 거라고 생각해서입니다. 대한민국 사람들 의심 정말 많습니다. 정말 좋은 자세예요. 아직까지 차백이를 믿지 못하고 그냥 나는 실시간으로 관망 좀 해보고 차백이의 패밀리가 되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분명 계실 거예요. 고정 댓글 보시면 링크가 두 개 보이실 겁니다. 첫 번째 링크는 들어가시면 제 개인 번호로 차트 보는 백수라고 남길 수 있게끔 연동을 해놓은 거고요. 두 번째 링크는 타점 제공뿐만 아니라 무료로 다양한 혜택을 선택해서 받아보실 수 있는 양식지입니다. 거짓말 조금 보태서 5초면은 원하시는 혜택 받으실 수 있으시니까 꼭 참고하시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잊지 말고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차트 보는 백수 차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